예, 반갑습니다. 오늘 수요예배, 수요 말씀 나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께서 성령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계시해 주신 놀라운 그 은혜의 사건을 묵상하고 나눌 때 이 모든 말씀과 이 주님이 주신 이 생명이 우리의 것임을 믿고 누리는 이 시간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단 마귀가 이 말씀을 나누는 가운데서 공격하고 방해할 때 그것은 모두 다 예수의 십자가 아래서 처리된 것이요 다 해결된 것임을 우리가 믿고 우리가 승리로서 부활의 능력으로서 이 말씀을 누리고 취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요한계시록 이 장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말씀입니다. 에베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에 다니시는 이가 가라사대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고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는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치 아니하면 내가 네게 임하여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과실을 주어 먹게 하리라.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처음이요 나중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가라사대 내가 네 환난의 궁핍함을 아노니 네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훼방도 아노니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단의 회라. 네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진 이가 가라사대 네가 어디에 사는 것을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단의 위가 있는 데라. 내가 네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단에 거하는 곳에서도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앞에 올무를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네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임하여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가라사대 내가 네 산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 먹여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그 음행을 회개하고자 아니하는도다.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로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치 아니하면 그 환난 가운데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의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의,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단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을 것이 없도다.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저희를 다스려 질그릇 깨트리려는 것과 같이 하리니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을 그리하, 그러하리라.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하여 주님이 주신 은혜를 함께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계시록 이 장을 보니까 일곱 교회 중에 네 교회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어, 어떤 사람들은 이 일곱 교회의 모습을 어, 각 세대에 맞춰서 어떤 시간순으로 하나님이 어, 교회들에게 계시하시는 말씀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요. 또 그렇지 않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어, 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은 하나님이 성령을 통하여 우리에게 하시는 그 말씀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그 점에 어, 주목하여 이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어, 첫 번째 교회는 에베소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이었어요. 음, 이 교회에 어, 말씀하신 하나님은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에 다니시는 이예요. 그러니까 이 교회를 두루 살피시며 이 교회를 가장 잘 아시고 이 교회를 사랑하시는 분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에베소 교회는 그 이름의 뜻과 같이 헐거워지다라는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에베소 교회라는 것이요. 에베소라는 뜻이요. 참 그 뜻과 같이 처음에는 분명한 진리로 꽉 잡혀있던 그런 교회였어요. 그런데 시간이 가면서 그 잡혀있던 것이 점점 풀어져 헐거워지고 느슨해진 것이었죠. 어, 우리들이 이동수단으로 자동차를 많이 탑니다. 자동차에도 부품과 부품끼리 연결해, 연결하게 도와주는 나사들이 많아요. 크고 작은 나사들이요. 그런데 이것이 처음에는 공장에서 나왔을 때 아주 단단하게 결합되어 있어요. 부품과 부품 사이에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이것이 느슨해져요. 그래서 이것이 풀리고 부품이 떨어지면 자동차에 큰 결함이 되고 이동순환에 맞지 않는 그런 물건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잘 만든 차는요, 그것이 시간이 오래 지나도 물론 헐거워지겠지만 그렇게 크게 헐거워지진 않아요. 자동차가 움직이는데 큰 지장을 주지 않는 것이죠. 그런 것처럼 분명히 이 에베소 교회도 어, 첫사랑을 맛본 교회였고 그 진리 안에 굳건히 붙잡혀 있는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가 점점 첫사랑을 잃어간다라는 것이 이 에베소 교회에 하나님이 하시는 중대한 메시지였어요. 그들은 분명 행위와 수고로 또 인내로서 분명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는 그런 교회의 모습을 분명히 드러내고 살았어요.
그래서 분명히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내가 안다. 그렇지만 너희에게 책망할 것이 있다. 그것은 바로 너희의 처음 사랑을 버렸다라는 것이죠. 그들이 했던 행위와 수고, 그 인내, 그것은 분명히 진리 안에서 행해진 아주 귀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라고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그것은 바로 처음 사랑이라는 것이죠. 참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할 말씀입니다. 우리도 교회가 되었다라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는 것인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 그 십자가 사건으로 말미암아 옛사람에서 새 사람으로 인침받은 자들이 되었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분명히 우리에게 계시되었고 우리는 그 사랑을 받은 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그 사랑을 전하는 그런 자들 또한 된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그 분명한 진리를 붙잡고 견디고 수고와 인내의 모습과 행위는 보였지만 그 안에 사랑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혹시나 그런 삶을 살고 있지 않은지요. 내가 분명한 진리는 깨달았어요. 그런데 이 진리 가운데 사는 삶이 사랑 없는 삶으로 보여지고 비춰진다면 하나님은 그것을 분명히 책망하신다는 것입니다. 어떤 신앙의 선배는 말하더라고요. 진리가 무기가 되어서는 안 된다. 그 말의 뜻은 진리를 우리가 사용하여 그 진리로 누군가를 난도질하고 사랑 없이 그 진리 가운데 행한다면 그것은 분명히 하나님이 책망하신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그럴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나는 분명히 진리를 깨달은 자야. 너무나 확실해요. 그런데 그렇지 못한 자를 대할 때 이 진리로 그를 난도질하는 거예요. 맞냐 틀리냐 잘하고 있냐 못하고 있냐. 사랑 없이 말이죠. 하지만 분명한 진리를 깨달은 자라면 다른 영혼과 관계 맺고 접촉할 때 그 안에서 사랑이 나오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어, 그러지 못한, 진리 가운데 서 있지 못한 형제자매를 볼 때 어떤 내가 아는 진리가 무기가 되어서 그를 난도질하고 그를 공격하고 그를 불쾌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너가 진짜 하나님의 진리와 그 사랑을 깨닫기 원한다. 기도해주고 함께해주고 그들과 관계 맺는 그 사랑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있어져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에베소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은 우리에게 하는 말씀이에요. 더 멀리 갈 것이 없, 멀리 갈 것도 없이 우리가 진리를 알았노라 하면서 우리 가장 주위에 있는 우리의 가족들, 내 남편, 내 부인, 내 자녀에게 나는 사랑의 모습으로 그들에게 다가가고 그들과 함께하고 있는지, 사랑의 모습으로 그들과 함께하고 다가간다는 것은 철저히 내가 죽어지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만 사셔야지 나올 수 있는 일들이에요. 그런데 그 사랑이 없다면 우리는 책망받아야 할 이 에베소 교회의 모습과 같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너가 어디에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성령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 가운데서 멀어져 있고, 즉 진리를 알고 있지만 그 진리가 실제가 되어서 내가 나의 삶 가운데 그 진리 가운데 살지 못하고 있다라는 증거이죠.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그렇지 않다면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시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분명한 교회로 각 촛대에 불을 밝히는 그런 자들로 부름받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내 안에 모심으로써 그분이 내 안에, 내가 그분의 안에 거하는 삶이 되지 않을 때, 그리고 사랑의 모습과 그 열매로 우리의 삶이 이어지지 않을 때, 하나님 빛을 내는 그 촛대의 모습을, 촛대를 옮기시겠다고 하는 것이죠. 귀 있는 자들, 교회들은 성령이 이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는 그런 귀한 여러분들과 제가 되길 원하고요. 우리가 그 삶을 살 때 하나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과실을 주어 먹게 하시겠대요. 창세기 이 장에 분명히 그 낙원에서 하나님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만드셨지만 생명나무를, 그 나무의 과실을 주셨어요. 첫사람 아담은 그것을 먹지 못했죠. 그것을 접하지 못했죠. 하지만 우리가 철저하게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그 참사랑의 삶을 살아나갈 때 우리는 생명나무의 과실을 먹고 그 나무에 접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될 줄을 믿습니다. 두 번째 교회는 서머나 교회 사제들에게 편지하는 내용입니다. 참 서머나라는 뜻, 몰약이라는 뜻이. 이 몰약은 너무나 귀하지만 한편으로 이 몰약은 굉장히 쓴 그런 것이죠. 그런데 이 교회는 이 이름의 뜻과 같이 너무 귀한 교회였지만 입에는 쓴 참 많은 고통과 고난을 당한 교회였어요. 그래서 성경은 내가 네 환난과 궁핍함을 안다고 말씀하십니다. 정말 하나님은 아들 예수 그리스도 통하여 그런 서머나 교회에 환난과 궁핍을 하셨어요. 왜냐하면 그분은 처음이요 나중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은 죽으심을 통하여, 죽는 과정을 통하여 철저한 환난과 궁핍을 경험하신 자예요. 서머나 교회의 환난과 궁핍을 이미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서 다 경험하셨어요. 그리고 그 경험을 가지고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이가 말씀하시는 이 얼마나 큰 위로와 축복인지요. 그리고 그 경험을 하고 있는 사대, 아니, 서머나 교회에게 실상은 내가 부요한 자라고 했어요. 부요한 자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부요함은 이 세상의 것을 얻어서가 아니라 죽고 부활하신 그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앞으로 너희에게 있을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볼지어다. 무엇을 보라는 말씀일까요? 바로 죽었다고, 죽었다가 살아나신 그 이가 말씀하시는 그 말씀과 그분을 바라보라는 것이죠. 그분을 바라볼 때 그 고난 가운데 참된 위로와 축복이 있고 그 가운데 부활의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어져서 너, 너희 가운데 몇 사람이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될 것인데 십 일 동안 환난을 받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고 말해요. 이 충성하라는 우리에게 어떤 시험을 주거나 우리에게 어떤 짐을 주는 말씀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미 그 충성을 십자가에서 다 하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할 충성은 이미 충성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 그분의 충성이 나의 충성이요, 나의 충성이 그분의 충성이 되는 그 일을 경험한다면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귀 있는 자는 이 말씀을 듣게 되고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는 정말 이 서머나 교회의 삶과 같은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이거 굉장히 무서운 얘기죠. 누가 환난과 궁핍을 원하겠습니까? 하지만 그 가운데는 참된 부활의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 가운데는 주님이 말씀하신 부요함이 있기 때문에 그 가운데 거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삶을 살지 않는다면은 여기서 겪는 그 환난과 궁핍보다 더 무서운 둘째 사망의 해를 받는다, 받기 때문입니다. 둘째 사망의 사망이 무엇입니까? 영생과 반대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 사망의 해, 그 사망으로부터 받는 해악을 받게 된다는 것이 이 얼마나 무서운 말씀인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로 이미 교회되었어요. 새 사람 되었어요. 새 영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후에 우리에게 이미 끝난 둘째 사망, 그 사망의 해를 또 겪는다면 그 얼마나 끔찍한 일입니까? 그래서 저와 여러분도 교회들이 하신 이 말씀을 깊이 듣고 음, 환난과 궁핍을 오히려 나의 기쁨으로 삼고 나의 밥으로 삼고 주님이 허락하신 부요함을 맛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 세 번째, 네 번째 버가모 교회와 두아디라 교회를 말씀하고 있어요. 이 교회는 참 비슷한 점이 많아요. 음, 이 교회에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어, 이 교회에는 분명히 충성된 증인 안디바라는 영혼도 있었고요. 그리고 두아디라 교회에도 분명히 어, 사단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는 자들도 있었어요. 그런데 그 안에 누가 있었냐면은 바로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과 또한 음, 여기 보니까요, 니골라당의 교훈을 받는 자들이 있었어요. 여자 이세벨을 용납하는 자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우리 안에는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모습들이 얼마나 많으며 이세벨을 용납하는 모습이 얼마나 많은지. 발람은 선지자였음에도 불구하고 돈을 탐했어요. 그래서 모압의 왕인 발락에게 거짓 교훈을 가르쳤어요. 그 교훈은 무엇이냐? 이스라엘을 너희가 정복하고 이스라엘을 취하려면 너희가 어떤 능과 힘이 아니라 그들 안에서 그들을 파괴하는 그런 것을 행해야 합니다. 라고 말하면서 우상의 제물 먹게 하게 하라. 또한 행음하게 하는 모습을 교훈하면서 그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운데서 그런 모습으로 너희가 행하라 하면서 그런 니골라당의 교훈을 어, 설파한 것이죠. 그리고 어, 두아디라 교회에는 여자 이세벨을 용납하게 하라. 그 용납한 여자 이세벨은 누구입니까? 그렇죠. 그 어둠의 그 사단의 모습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 자들이 아니었습니까? 어, 그래서 발람의 교훈과 이세벨의 그 모습들은 결국 사단 마귀의 모습들인데, 우리가 우리 안에서, 우리 개인 안에서 다른 것이 아니라 사단 마귀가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고, 그 우상의 제물을 먹는다는 것은 우리가 생명나무에 참 포도나무이신 그분의 가지로서 그 안에서 나오는 진액을 먹고 사는 것이 아니라 이미 죽고 십자가에서 처리돼버렸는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육신, 처리되지 않은 혼이 살아있다고 여기며 나의 생각, 나의 뜻, 나의 앎으로 살아나가는 그 모습, 그것이 바로 즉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것이고 이세벨의 꾀함에 넘어가는 우리의 모습인 거죠. 그런데 그것들이 있다라는 것이, 그리고 그런 모습 가운데서 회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회개하라. 주님, 제 안에 이미 십자가에서 끝난 그것을 붙잡고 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말씀하세요. 그것은 이미 죽은 것이고 끝난 것이다. 그것에 연연하고 거기서 매여 있지 말고 이미 내가 이루어놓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역과 사건 안으로 들어가라. 그 죽음과 부활 가운데 거하라. 라고 우리에게 교훈하시는 것입니다. 그런 자들에게는 무엇을 주냐고 주, 주겠다고 말씀하시냐면 감추었던 만나, 흰 돌, 두아디라 교회에게는 어, 새벽 별을 주겠다고 말씀하세요. 감추었던 만나는 무엇입니까? 구약에서는 다 드러낸 만나를 주셨어요. 그런데 신약에 와서는 지금 우리에게는 영안이 열리지 못하는 사람들은 볼 수 없는 감추인 만나, 생명의 떡, 예수 그리스도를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흰 돌은 무엇입니까? 과거에 이 고대 문화 가운데서는 무엇을 결정하고 투표할 때 흰 돌을 항아리에 새겨서, 아, 항아리에 담아가지고 흰 돌에 자기의 어떤 의견과 결정돼야 될 사항을 적고 그 항아리에 넣어 투표하고 결정했다라고.
그러니까 흰 돌을 준다는 것은, 그리고 그 돌에 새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준다는 것은 바로 우리에게 주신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라는 그 분명한 이름, 거기 그게 새겨져 있는 그 흰 돌을 주시겠다라는 것이죠. 또한 새벽 별 또한 주시겠다라고 해요. 새벽 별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만을 말하고 있습니다. 가장 어두운 그 밤을 지나고 새벽에 첫 번째로 그 어둠을 밝히는 빛, 새벽별, 즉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더 큰 은혜가 되었던 것이, 이 감추었던 만나, 새 이름이 기록된 흰돌, 새벽별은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에요. 근데 그것을 확증하며 다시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비유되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로 태어난 자들이었는데 세상에 입양되었어요. 그 세상의 아버지는 내가 너희 아빠 엄마라고 말하면서 우리를 자유하지 못하게 하고 우리를 괄시하고 우리를 폭력과 그 어둠 가운데로 몰아넣어요. 그런데 거기서 우리가 구원받아 우리의 진짜 아버지 품으로 돌아왔는데 그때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과 같아요. 잊었어? 너는 내 아들이야. 너는 내 자녀야. 라면서 그 확증된 증거로 감추었던 만나와 흰 돌과 새벽 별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받아들고, 아, 맞지. 나 세상에 입양된 그런 자가 아니라 진짜 아빠, 나를 낳으시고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구원하신 그분이 나의 아빠지를 확인하는 그 증거를 우리에게 보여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도 이 내 교회에게 하신 말씀이 나에게 하신 말씀을 듣고 귀 있는 자가 되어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그 생명의 면류관을 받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계시록 이 장 말씀을 나누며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깊이 상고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굳게 붙잡고 주님이 주신 이 말씀 가운데서 사는 그런 우리의 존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